뛰기 정말 <laughs> 좋은데요. 맵이. 아, 하긴요. 어디가 안 좋겠습니까? 둠피스트한테 모든 곳이 다 좋죠. 어떤 맵이든 안 하던 상대로 둠피스트는 개사기죠.
예?
아니, 어떤 맵이든 둠피스트는 사기라고.
뭐라고요? 그럼 둔피 할게요.
네, 둠피 하세요. 할 수 있으면.
네, 부계정이고요.
아, 모르겠다.
딜 금이었어, 내가. 다이노야. 너 딜 은이었지?
아, 빨리 두 판 끝내고 <laughs> 다른 거 해야겠다.
아, 나는 이 판 끝내고 그냥 아예 안 할래. 못 해먹겠어. 오버워치.
머리 아파.
야, 화물 밀면서 와. 돌게.
나 잡았어. 겐지 잡았어.
야, 둔피 있어.
겐지 잡았어. 겐지 잡았어. 둠피 있어?
얘네 상대 둔피 있어.
내가 우려하던 상황이 나왔구만.
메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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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리.
괜찮아. 그 정도는 아니야.
기미 기미 기미. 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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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.
야, 펑, 펑, 펑.
미안, 미안, 미안! 미안! 내가 늦었다!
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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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펑. 나 힐 줘.
뒤에 젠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그냥.
나 잔다. 깨워줘. 나이스.
잠깐만, 둠피, 둠피, 둠피. 야, 이거 라인, 아, 야, 라인이다.
아, 메르시컷, 메르시컷.
화물 너무 많이 밀렸는데?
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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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 아나 비.
아, 니네 뭐해?
아나 뒤에? 아나 뒤 뭐. 둠피에 녹았어.
아, 니네 뭐해?
둠피에 녹았어.
아, 한 번만 봐준다, 너희. 한 번 더 못하면 넌 진짜 대가리에다가 총 꼽는다, 총. 아, 근데 저 너무 사기야, 저거.
녹아있다니까, 캐릭터가?
아, 들어가 봐. 야, 화물 밀었어, 화물 밀었어, 화물 밀었어. <laughs> 병신들.
아, 씨발, 다행이다. 파멸의 일격, 씨발, 나한테 정방으로 꽂았는데, 이 변태 같은 새끼.
젠이랑 나랑 위치 바꾼 게 나이스였다.
아, 뭐야, 저기 궁 썼어. 오, 씨발, 다행이다. 살았다.
돌아와, 돌아와! 돌아와!
1조, 1조.
겐지 힐 밴이야! 야, 디바야, 너 좀 이따 힐해주자.
야, 상대 겐지 궁 있어.
야, 뒤에 윈스턴이랑 다 있어! 뒤에 봐줘야 돼! 아, 초월 빠졌네. 야, 윈스턴 아직도 찢이고 있어. 아.
아, 씨발. 아, 로드호그 해라, 그래. 아니, 왜 다 늦게 뒤져서 뒤져?
겐지 재웠어.
야, 기다려봐. 3. 아, 제발.
야, 뒤에 윈스턴 있잖아. 저 왜 안 보여?
저거 궁 썼어, 저 새끼.
너프 조심!
아, 씨발.
뭐야, 원숭이 잡았는데?
아, 뭐야.
아, 아, 힐 들어갔는데.
아, 씨발, 안 죽어. 아, 존나 안 죽어, 진짜로. 나이스. 아, 좀만 더 따봐, 좀만. 열일해, 얘들아. 화물 열일해, 화물. 야, 뒤에 조심.
아, 열일하고 있어, 열일하고 있어. 들어왔어.
야, 나가서, 이거, 잘라, 잘라, 잘라.
Go. 야, 저 씨발, 뭐야. 저 송하나냐. 오케이, 나이스.
어딨어? 하나 잡았어.
야, 화물, 화물, 화물.
너 왜 잡아버렸어? 와, 나 딜도 없고, 킬도 없어. 이런 벌레 둔피다.
화물 붙으면 피참.
아, 그래?
겐지 heal ban! Nice!
아, 들어왔다. 나이스.
겐지야, 나와! 뒤에, 뒤에! 야타야, 우리 딸딸이 쳐야 돼!
나이스, 컷.
야, 뒤에!
잘라.
트레이서 좀 봐줘, 트레이서랑. 아, 이 변태 새끼, 이거 진짜, 씨발, 나를.
빨리, 빨리, 잠깐.
야, 방벽 들어줘, 방벽!
야, 들어가.
아,
아, 살려줘!
야, 힐 들어갔다. 너 봤을 거야, 씨발, 이거는.
겐지야, 잘라, 잘라, 잘라. 세대 박아, 세대. 아, 겐지 뒤졌다, 내가 봤을 때. 어, 맞네. 야, 빼, 이거 그냥. 여기까지인 것 같아.
와. 그지, 저 족같은 캐릭터는 어떻게 해결이 안 돼.
우리 팀에도 있잖아. 씨발, 그럼 그렇게 말하면 내가 뭐가 돼? 존나 비교되잖아.
뭐야. 와, 이제 둔피한테 살다 살다 둔피한테 뽕을 주네. 야! <laughs> 씨발.
뽕으로 오네, 미친 새끼들.
뭐야. 호그 왜 죽어? <laughs> 씨발. 와, 말도 안 돼.
뭐, 호그 원콤 됐어?
야, 할 말이 없네, 저거는.
아, 맥크리 할까, 그냥 이거?
뽕둔피에 호그가 그냥 죽었거든? 아무것도 못하고?
야, 여기 위에 둔피. 2층에.
아, 이 씨발, 진짜 족같은 거. 아! 어떻게 살려줄 수가 없네. 진짜 존나 미안해 죽겠네, 진짜. 제가 아까부터 쟤한테한테.
야, 이거 개피야.
야, 우리도 씨발 뽕 받아봐!
아야, 이거 스킬 다 빠질 때 주고 있어, 이 새끼.
야, 여기 둔피! 둔피 잔다!
야, 아니, 스킬 다 빠질 때 공을 줘. 나이스, 나이스.
하...
똘똘이 있어, 똘똘이, 똘똘이. 똘똘이, 똘똘이. 와, 나이스. 궁 잘 썼다.
진짜 개삭하자, 진짜. 답 없다, 저거.
와.
와, 시간 남긴 거 봐. 더 극혐이다. 수비 때 맥 할까?
뭐든 해봐. 씨발. 아니, 야타 친구랑 나랑 지금 존나 딸딸이 치고 있거든? 근데 씨발, 둠피 빼버리면은, 씨발, 트레이서가 와서 존나 조라라고 기지랄 해가지고 지금 존나 힘들어.
어쩔 수 없어. 너의 숙명이야. 실딱이 새끼들아.
<laughs> 무슨 실딱?
<laughs> 힐딱, 힐딱, 힐딱.
이 개새, 아, 힐딱이?
힐딱, 힐딱이, 힐딱이. 존나 기분 나쁘지.
어, 뭐야.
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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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힐딱이 정석할게, 그럼, 씨발. 모르겠다, 씨발, 버스 타. 에 개병신! 메르시 합시다. 아, 메르시 개 구데기긴 한데.
버스 태워줄게.
어?
맥크리 버스 태워줄게, 맥크리 버스.
아, 됐어, 씨발. 메르시 못해. 한 번도 안 해봤어.
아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메르시 개쓰레기야.
알어, 알어. 당연히, 씨발. 야, 야, 그래도 8시즌 마스터까지 찍은 사람인데 메르시 씨발 쓰레기인 건 아직 알지. 일단 이번 패치 받고,
와, 마스터까지밖에 못 찍었어?
어, 마스터 찍고 군대 갔거든.
벌레네. 아, 씨발, 야, 뭐야, 뭐야. 위도. 방벽 들어봐.
야, 이 씨발, 호그야, 거기 위험하다.
그거 나와. 정신 못 차린다.
아, 미친. <laughs> 진짜, 아, 나
야, 내가 말했지, 거기 혼자 있지 말라고. 내 옆에 있어. 그래야 살려줘.
야, 일단 윈스 잡아. 오케이. 야, 맵.
아, 야, 야. 야, 위도 있어. 대가리 내밀지 마. 둔피 필? 아, 또 죽었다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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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<laughs> 아니, 씨발, 양심 있냐?
너 잡아, 그거.
와,
너 못 잡았어.
저 말이야, 저게.
야, 방벽 들어봐. 야, 방벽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야, 야, 씨발.
이거지.
아, 둠피 진짜
이거지.
저 답 없는 새끼.
이게 귀리 보이야. 와, 야, 미친놈 온다.
나 진짜. 아, 나 씨발!
아, 잡았는데. 다행이다. 내 쪽으로 안 떨어져 다행이다. 아무도 없었는데.
개새끼야!
아무도 없었는데, 마침 잘 됐다.
와,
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.
오, 나 대가리 맞았어. 나 살려줘.
어떻게 살려줬디? 내가 이미 씨발 파멸 해격 맞고 뒤져버렸는데.
야, 나한테 온다, 얘네. 야, 나 뽕 줘도 돼? 그냥 면서, 아니, 지금 말고, 미친놈아.
지금이야, 이 새끼야!
우후!
나이스! <laughs> 뽕 맞은 거 죽였다. 나이스, 나이스. 내가 지금이라 했어, 안 했어?
야, 이거 개피! 이거 개피, 개피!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! 일로와!
잡았어, 잡았어. 둠피 잡아버렸어. 둠피 삭제시켰어, 내가. 컷!
야, 이 씨발 죽여, 이거 씨발 로봇 새끼 죽여!
맥크리. 로봇 어딨어?
여기 지하에 있어. 죽여, 죽여, 이 변태 같은 새끼. 야, 이 씨발놈아!
아, 씨발!
어, 뭐야?
<laughs>
<laughs> 로드호그 자는 거봐, 씨발.
아, 씨발, 나 망치 맞았어.
잘 시간이야.
야, 하양아, 나 어때, 지금? 실력.
아, 몰라. 나 지금 존나 바빠. 야, 저 원숭이 재웠거든? 야, 야, 애들 뛰어온다.
야, 나만 못하잖아.
애들 존나 온다.
아니, 너 뭐해? 어그로 좀만 빼봐. 간다! 입구요이!
둠피는 사기다.
야, 네 명 잘랐어, 네 명.
아, 밀렸다.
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.
와, 네 명 잘랐는데, 씨발.
아니, 둠피 씨발 저거 아니, 아. 아, 존나 하라고 그러네. 아, 씨발, 젠야타라 가지고 씨발 브리기.
니 탭 눌러서 누가 제일 잘하는지 봐봐. 막 불꽃 막 튀는 새끼 있지. 게임 시작할 때부터 이 지랄하는데 이걸 못 막아? 1인분만 해, 1인분만 얘들아.
야, 이 둠피 개새끼야.
겐지 대가리 한 대.
아,
야, 아나, 나와봐. 아, 좆됐다.
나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꺼져, 병신아.
뭐가 됐든 잡았어.
볼 뭐가 됐든 잡아.
야, 라인 나와야 돼.
좆됐구만. 야, 이제 그 들어간다고, 그거를? 나 없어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아, 씨발. 컷.
괜찮아, 궁차, 또 차.
죽어, 씨.
궁차. 죽었어.
이거거든?
아, 라인 살리러 갔는데 라인 죽었어.
아, 나 죽는다.
아, 제발.
죽는다, 나 죽는다. 야, 나한테 오지 마.
나야, 이거.
나이스. 나한테 안 왔다. 오!
나 힐 좀, 힐 좀! 나 구슬.
아, 비트 썼어.
버텨, 버텨, 버텨.
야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오지마. 나 안 걸렸어. 나이스.
야, 뻘봐, 뻘이다, 뻘이다. 뻘이야, 뻘이다.
뭐라도 해봐.
아, 이걸 막았어.
아, 뭐라도 해봐.
와, 말도 안 되는, 씨발, 진짜.
아, <laughs> 또 죽었어, 저 새끼. 아, 씨발, 냄새 난다. 이겼네, 근데.
아니, 저 둔피 개새끼 저거 아까부터 씨발.
<laughs>
진짜 개사기 저거 씨. 답이 없어.
야, 파츠 나니까 보고 가.
아.
야, 하항아, 너 재밌다. 내가, 아, 씨발, 나 아니네. 너 친구 추가해줄게.
아, 고맙다. 아, 정신 나간 새끼. 빡빡이 씨발.
나 안 돼, 이거?
다 뒤져야 돼. 아,
나 4명 잘랐는데 파츠 왜 아니야? 왜 또 나 없어?
아, 몰라, 몰라.
야, 나랑 같이 하자. 팀으로 함께 하자. 팀으로 함께 하기. 한 판만 더, 딱 한 판만 하자.
아, 해, 알았어. 해봐, 해봐, 해봐. 어.
어.
내가 이제 한 판만 하면 이제 배치 끝나니까 한 판만 더 하자, 씨발. 이 암 걸리는 <laughs> 세상 한 판만 더 하자. 와,
들어와, 병신아.
기다려봐, 새끼야. 아, 나 씨발. 아, 나 담배 좀 피고 오자.